요즘은 주식시장의 조정폭이 상당히 큽니다. 그에 비해서 원자재 가격 같은 경우는요, 석유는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반해서 천연가스의 등락폭도 상당히 큽니다. 이럴 때 우리는 기준점 매매를 통해서 상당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상방과 하방에 각각 베팅을 통해서요, 오르락 내리락 할 때 박스권 매매에서 원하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, 바로 그 기준점 매매에 일단은 수익률입니다. 많이 투자는 안 했고요. 그냥 한 몇만 원씩만 투자했습니다. 상방과 하방에 각각 투자를 했, 했는데 일단 하방으로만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고요. 상방으로 현재 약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손실이 나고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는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는 상태에서요, 들어갈 찬스를 보고 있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한 주 정도 갖고 연습을 하고요. 어느 정도 감이 온다 싶으면은 이제는 상방과 하방에 각각 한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투자해서요, 꾸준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할 겁니다. 더불어서 나스닥 같은 경우도 상방과 하방을 통해서요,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고요. 여기 보시게 되면은 나스닥 같은 경우도 한 일 점 팔칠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. 물론 이것도 하방에 때려서 수익이 났으니까요. 상방과 하방의 비율을 조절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꾸준히 공부하면은 상당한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